요구르트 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이 편으로 놀아왔습니다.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잠시만요. 자, 가겠습니다. 호빵 다 데카고요. 데웠고요. 가보겠습니다. 먹자. 너 어디 가니? 자, 그리고 띠부실은 마지막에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차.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봐. 띠부실 한번 뜯어볼까요?
응.
뭘까? 오, 파이리가 나왔어요. 귀여워요. 한번 먹어볼까요? 데리야끼 치킨이라고 하거든요. 호빵인데 겨울에는 호빵이죠.
음, 홍십진 라면.
응?
홍십진 라면.
저기군요.
어떻게 뜯었어요? 나도 먹고 싶네.
음, 맛있어요. 안녕.